안녕하세요. 룩 인증뉴스입니다. 2023년 8월 17일 국립전파연구원에서 방송통신기자재 등의 적합성 평가에 관한 고시 제4조 제3항에 의하여 전자파 적합성 시험 방법 개정 공고를 발표하였습니다. 개정 이유는 전자파 적합성 분야의 국가 표준 KS가 지난 1월 9일 개정됨에 따라 전자파 적합성 시험 방법에 반영하기 위함입니다. 변경된 내용은 전자파 적합성 시험 방법의 일부 국가 표준을 개정판으로 대체하는 것으로 대상기기별 세부 시험 방법인 제4조의 제7항, 제14항, 제21항이 개정되었습니다. 상세 내용으로는 조명기기 및 유사기기의 무선방해 특성의 허용기준 및 측정 방법, 멀티미디어 기기 전자파 적합성, 방출 요구사항, 전자파 적합성 제6항의 3부, 일반 표준, 주거용, 상업용 및 경공업 환경에서의 전자파 방출 표준입니다. 쉽고 빠르고 정확한 인증정보, 룩이 함께합니다.